안녕하세요. 저는 킹스 칠천제자 손민혁 렘넌트입니다. 저는 이번 광양 임마누엘교회 송구 연신 예배를 드릴 때 나만의 다섯 가지 유일성의 주제로 말씀을 주셨습니다. 저는 곰곰이 생각하고 기도하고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답을 주셨습니다. 지금부터 저의 스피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만의 복음의 유일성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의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하는 내용입니다. 저는 나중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자의 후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든 문제를 끝내고 날마다 하나님 자녀로 날마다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으로 사탄에게 속지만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종하고 집중하며 살 것입니다. 두 번째로 저만의 천명의 유일성은 다니엘서 십일 장 삼 절입니다. 지혜 있는 자는 굉장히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하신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로 영원토록 영적 서밋과 기능 서밋, 문화 서밋으로 절대 불가능을 절대 가능으로 바꿀 것입니다. 또한 저는 날마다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으로 날마다 성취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저만의 집중의 유일성은 목사님께서 날마다 집중의 시간을 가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집중의 시간으로 멈춤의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의 롤모델은 다니엘인데 다니엘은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기도하고 하나님께서는 늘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사용해 주셨습니다. 저는 이런 다니엘처럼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집중적으로 기도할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기도하면서 강단 말씀과 기도수첩 말씀을 통해서 늘 기도할 것입니다. 네 번째로 저만의 성령 충만 유일성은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입니다. 다니엘이 조사의 왕의 도장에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하루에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하는 말씀입니다. 저는 날마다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저의 방에서 하나님께 집중적으로 말씀 묵상과 읊조리면서 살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만의 빛의 경제와 지혜의 유일성은 출애굽기 삼십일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의 영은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만들게 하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모든 것을 준비하고 책임지고 날마다 지혜와 총명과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께 준비하면서 살 것입니다. 저는 이번 스피치를 쓰면서 나만의 다섯 가지 유일성으로 날마다 하나님께 집중하고 성취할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 자녀로 킹스 칠전 제자가 되길 원합니다. 제 스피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